전 골프 선수 박세리가 부친의 채무 문제에 더 이상 관여하지 않겠다고 강경한 입장을 전했다. 앞서 지난 11일 박세리 측은 지난해 9월 박세리의 아버지 박준철 씨를 사문서 위조 및 행사 혐의로 대전 유성경찰서에 고소했다. 박세리 희망재단 측은 박세리 감독은 국제골프스쿨 박세리 국제학교 유치 및 설립 계획 예정이 없다며 박세리의 부친이 국제골프학교를 설립하는 업체에게 참여 제안을 받고 재단의 법인 도장을 몰래 제작해 사용했다고 고소 배경을 설명한 바 있다. 이날 기자회견에 나선 박세리는 착잡한 심경을 전했다. 오래 전부터 이런 일이 생겼었고 문제점이 한두 개가 아니라며 이런 불편한 상황에 대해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있겠지만 더 피해를 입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이 자리에 섰다고 말했다. 이어 가족이기 때문에 아빠와 관련된 채무관계를 다 변제해드렸지만 더 이상 변제할 수 없는 부분까지 오게 됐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수위가 선을 넘었다. 오늘 이 자리에 서서는 더 이상 나한테 채무관계를 가져오셔도 내가 책임지지 않겠다는 입장이라고 강조했다. 가수 겸 작곡가 유재환이 극단 시도 후 응급실에 실려갔던 상황의 전말이 알려졌다. 지난 12일 유튜버 카라큘라는 유재환 모친과 통화를 나눈 내역을 영상으로 공개했다. 당시 유재환을 발견한 모친에 따르면 유재환은 의식이 아예 없었던 상태. 모친은 약을 먹은 것 같다. 방에서 한참 안 나왔다. 코를 이불에 박고 숨을 못 쉬는 것 같더라고 말했다. 카라큘라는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 유재환은 이별을 통보받고 신변을 비관해 자택에서 다량의 수면제를 복용했다고 설명을 덧붙였다. 그러면서 다행히 빠른 위세척과 소생처치로 중환자실을 거쳐 이틀 만에 의식을 되찾고 현재는 다행히 상태가 매우 호전됐다고 상황을 전했다. 그에 따르면 유재환은 가족들의 협의에 따라 당분간 정신병원에 입원해 집중치료를 받을 예정이라고. 앞서 유재환은 지난 10일 그만 인생에서 하차하려 한다며 극단 시도를 암시하는 유서 형식의 글을 남겨 또다시 논란을 일으켰다. 전속계약 분쟁 이슈가 있었던 그룹 피프티피프티가 오는 9월 컴백한다. 14일 소속사 어트랙트 측은 지난 4월 최종적으로 새로운 멤버 4인을 확정했다라며 피프티피프티는 기존 멤버 키나를 포함한 5인조로 새롭게 출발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이어 피프티피프티의 새로운 소식과 컴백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나 앨범 제작의 퀄리티와 글로벌 마케팅을 위한 물리적인 시간들이 불가피한 상황이라며 보다 완성도 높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약속드린 6월이 아닌 9월 컴백으로 준비하고 있다라고 알렸다. 그러면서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식 앨범 발매 전에 피프티피프티만의 색깔을 보여드릴 선공개곡도 선보일 예정이고 그 밖에 다양한 사전 프로모션도 준비 중에 있다고 전했다. 온라인 콘텐츠 창작자 김계란이 사망 오보에 대해 반박했다. 김계란은 저 죽었다는 기사 있던데 저 살아있다. 자고 일어나니까 고인이 되어 있길래 흐름상 그냥 죽어야 하나 싶기도 라며 농담했다. 이번에 스케줄 이동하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머리, 목, 어깨 골절로 수술을 해야 한다. 뇌진탕 증상이 있다고 설명했다. 끝으로 김계란은 병원에서 부상 때문에 힘들어가는 건 피하라더라. 하늘이 조금 쉬라고 기회를 주신 거 아닌가 싶다. 빠르게 회복에 전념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다라며 긍정적인 면모를 보였다.
배우 오나라가 아들 이유진의 근황을 공개했다. 15일 오후 오나라가 자신의 SNS를 통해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만나 엄마와 아들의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유진이가 대학교에 합격하고 서울연극제 작품으로 첫 공연에도 참여했어요 라는 글과 함께 이유진과 다정하게 찍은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사진 속 이유진은 스카이캐슬에서의 앳된 모습이 아닌 훤칠한 비주얼을 자랑해 시선을 모았다. 오나라는 드라마가 종영한 지 5년이 지났음에도 이유진과 여전히 훈훈한 모자 케미를 드러내 눈길을 끌었다. 통역사 이윤진이 호텔리어로 변신한 근황을 공개했다. 15일 오후 이윤진이 자신의 SNS를 통해 호텔리어로 다시 새롭게 시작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호텔에서 찍은 사진 여러 장을 공개했다. 이어 근무하는 호텔에 대해 소개한 후 열심히 배워가고 있어요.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라며 호텔리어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한편 이윤진은 배우 이범수와 2010년 결혼해 슬하에 1남 1녀를 두고 있다. 지난 3월 파경 소식을 전했으며 현재 딸과 함께 발리에서 거주 중이다. 크리에이터 랄랄이 만삭화보를 공개했다. 15일 랄랄은 자신의 SNS에 출산까지 한 달, 만삭화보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손과 머리카락을 이용해 가슴을 가린 채 한 곳을 응시하고 있는 랄랄의 모습과 붉은색 천을 이용해 D라인을 강조하는 모습이 담겨있다. 한편 랄랄은 지난 2월 11살 연상의 비연예인 신랑과 결혼, 오는 7월 출산 예정이다.
음주 뺑소니 혐의 트로트 가수 김호중이 사고 한 달 만에 피해자와 합의했다. 6월 15일 디스패치 보도에 따르면 김호중이 지난 13일 사건 피해자인 택시 운전사 A씨와 합의한 것으로 나타났다. 뺑소니 사건 35일 만에 피해 보상이 이뤄진 것. A씨는 사고 당시 112에 신고해 조사받았다며 이후 뉴스를 보고 가해자가 김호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고 밝혔다. 경찰이 연락처를 알려주지 않아 개인보험으로 차 수리를 맡겼다며 현재 통원 치료를 받고 있다. 운전대를 잡을 엄두가 안 난다. 라며 당분간 운전은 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전했다. 김호중 측도 사과와 보상을 하고 싶었지만 연락이 불가했다며 뒤늦은 합의에 대해 해명했다. A씨는 검찰 조사에서 김호중 측 의사를 전달받았다. 라며 지난 12일 연락받고 바로 다음날 합의했다고 밝혔다. 강남경찰서는 A씨의 초기 진단서는 전치 2주였다며 몸이 점차 안 좋아지셨다. 피해 상태가 확정 안 됐고 김호중도 수사 중이었다. 라며 합의를 지연시킬 이유가 없다고 설명했다. 모델 겸 배우 김진경과 축구선수 김승규가 결혼한다. 17일 서울 모처에서 김진경과 김승규의 결혼식이 진행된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가족과 친지, 가까운 지인들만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로 치러질 예정이다. 지난 4월 결혼 소식이 알려졌다. 축구라는 공통 관심사로 가까워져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김진경은 현재 SBS 예능 프로그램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 FC구청장신 미드필더로 출연 중이다. 김진경은 최근 자신의 SNS에 웨딩화보와 함께 결혼 소감을 직접 전하기도. 축구를 시작하고 참 많은 게 달라졌다며 이렇게 내 삶에 깊이 들어올 줄은 꿈에도 몰랐다. 그런 와중에 나와 똑같은 사람, 남자 김진경을 만났다고 이야기했다. 그러면서 우리는 앞으로 서로의 몸관리 경쟁을 하며 건강하고 재미나게 살아보려 한다. 우리의 새로운 시작, 그 여정에 함께해주고 축하해주신 많은 분께 감사드린다고 덧붙였다. 이승기가 장인의 주가 조작 논란 관련해 입장을 전했다. 이승기 소속사 빅플래닛 메이드 엔터는 이승기 씨의 장인 A씨의 2016년 주가 조작 혐의와 관련 대법원이 최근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다고 하며 당사는 데뷔 20주년을 맞은 아티스트로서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서고자 고심하는 이승기 씨를 위해 가족만은 건드리지 말아달라고 했다. 이어 이승기 씨는 이제 한 가정을 책임진 가장으로서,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사위로서 책임을 다하고 있다. 이승기 씨의 장인, 장모 역시 새로운 생명의 조부모가 되셨다.
이번 사안은 이승기 씨가 결혼하기 전의 일들이며 가족들이 해결해야 할 문제라고 선을 그었다. 마지막으로 소속사 측은 이승기 씨는 그 어느 때보다 의욕을 다지고 있다. 가짜 뉴스와 악의적 비하성 댓글에 대해서는 더욱더 강력히 법적 대응에 나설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룹 블랙핑크 멤버 로제가 인기 프로듀서 테디가 이끄는 더블랙레이블과 손을 잡았다. 18일 더블랙레이블은 아티스트 로제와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하게 됐다며 오랜 시간 프로듀서와 아티스트로서 호흡을 맞춰온 테디 프로듀서와 아티스트 로제가 서로에 대한 두터운 신뢰를 바탕으로 최근 더블랙레이블과 매니지먼트 계약을 체결했다고 알렸다. 이어 현재 로제는 새로운 음악으로 글로벌 팬들을 만날 준비 중이며 앞으로 글로벌 음반사와 함께 전 세계에서 음악 활동을 펼칠 예정이라며 독보적인 음악적 색채를 지닌 로제와 아티스트의 자유로운 활동을 추구하는 더블랙레이블이 만나 보여드릴 최고의 시너지를 기대해 주시기 바란다고 당부했다. 배우 한소희가 오픈 근황을 전했다. 한소희는 자신의 SNS에 5년간 발전한 것이라는 글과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한소희의 여러 가지 일상을 담은 모습이 꾸밈없이 담겼다. 이를 본 한 팬이 댓글로 5년간 발전한 건 주량, 주접, 나이라고 답하자 한소희는 머리 길이, 노화, 성질머리라는 답글을 남겨 웃음을 자아냈다. 이를 본 팬들은 아름다움이 빠졌다. 여전히 예쁘다. 늘 건강하길 등의 댓글로 반응을 보였다. 그룹 엑소 리더 수호가 멤버 첸 백현 시우민과 SM엔터테인먼트의 갈등 상황을 언급했다. 지난 10일 열렸던 기자회견에서 첸백시는 소속사 IMB백과 법률 대리인을 통해 첸백시 개인 활동에 대한 매출액 중 10%를 SM에 지급하는 것이 부당하다고 주장했다. 이에 SM은 첸백시를 상대로 계약 이행 청구에 소를 냈고 첸백시 측은 정산금 청구 소송으로 맞불을 놓았다. 이와 관련해 수호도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다. 당시 첸백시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 물어봤고 기사 나온 그대로의 내용을 우리에게 말해줬다. 이래서 기자회견을 했고 SM에게 이런 요청을 하고 있다 정도로 우리에게 말을 했다고 밝혔다. 첸백시를 제외한 나머지 엑소 멤버들은 긴급 기자회견 개최 사실도 당일 기사를 통해서 접했다고. 수호는 우리도 당황스러웠고 많이 속상했다며 작년에도 비슷한 일이 있어서 엑소엘 분들이 마음 아파하셨는데 올해도 이런 일이 생겨서 더 마음이 안 좋으신 것 같더라. 이런 일이 있게 해서 팬들에게 제일 죄송하다. 팬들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꼭 해주고 싶다고 고개를 숙였다. 가수 제시가 선한 영향력을 전파했다. 공연을 주관한 주식회사 케이스바이케이스 관계자에 따르면 제시가 단국대학교 축제 담페스타 출연료 전액을 단국대학교의 어려운 학생이나 학교 발전을 위한 발전기금으로 기부했다. 제시는 지난달 22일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에서 열린 담페스타에 출연해 춤, 어떤 X, 눈누난나 무대를 꾸몄다. 이날 제시는 완벽한 라이브는 물론 남다른 무대 매너로 학생들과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았다. 이 가운데 제시는 데뷔 이후 최초로 대학 축제 출연료를 기부해 훈훈함을 더하기도 했다. 축제 무대에서 보낸 시간이 기억에 남은 제시는 학생들을 위해 기부하고 싶다는 뜻을 전하며 출연료 전액 기부를 확정했다는 후문이다. 싸이가 흠뻑쇼 암표 근절에 동참해달라고 당부했다. 싸이는 자신의 SNS에 풀미, 되팔이, reseller들을 철저히 외면해주시면 반드시 인터파크에 취소표로 내놓겠다고 밝혔다. 첫 도시인 원주 공연 10일 전인 오늘 취소표가 제값에 나오고 있다. 타 도시도 동일하겠다. 부디 이 방법으로 제값에 구매해달라.
관련법이 강화되기를 기원한다고 덧붙였다. 피네이션 측은 2차 거래 게시물 삭제를 협의하는 등 암표 근절을 위해 모든 방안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전했다. 그러면서도 현행법의 사각지대를 이용한 2차 거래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는 힘든 상황이다. 관객분들이 웃돈을 얹어 공연에 오시는 것을 막는 1차적인 방법은 공식 구매라고 강조했다.
배우 한예슬이 어깨 필러 의혹을 부인했다. 지난 18일 한예슬은 공식 채널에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이날 공개된 사진 속에는 한 네티즌이 언니 혹시 어깨 필러 하셨을까요? 라는 댓글을 남겼는데 한예슬은 해당 댓글을 캡처한 후 어깨 필러가 뭐예요? 라고 되물으며 필러 의혹을 부인했다. 앞서 한예슬은 지난해 12월 눈 성형 사실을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최근 눈을 집었는데 흉터가 하나도 없다라며 쌍꺼풀이 계속 처져서 상담을 했는데 15분이면 금방 짓는다고 해서 바로 수술대에 누웠다고 고백했다.